상구당구의 강상구입니다. 자, 보셨죠? 육오사삼이일. 이번에는 육오사삼이, 육오사삼이일의 패턴이에요. 어떤 패턴이냐면 일목적구의 움직임, 그리고 수구 이동의 움직임, 또 하나 이목적구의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겠죠. 자, 지금은 간단하게 함축해서 한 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집중하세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목적구가 어디에 있죠? 육, 오, 사라는 지점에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일목적구가 어떻게 이동을 하냐? 허공으로 올라와 버리는 거죠. 한 칸이. 그러면 여기가 숫자가 몇이 되냐? 육, 오, 사에서 하나 올라왔으니까 하나를 빼주시면 돼요. 다 빼기 할 줄 아시죠? 뭐, 모르시는 분 없죠? 삼이 돼요, 삼. 왜냐? 이 공이 원래 일목적구 육오사삼이일이라는 삼이라는 지점을 타고 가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사에서 하나 올라오면 하나 빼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삼이 됐죠. 그리고 수구 기울기가 일목적구를 치려고 봤을 때, 일목적구를 치려고 봤을 때 보이는 지점과 치려는 지점의 칸수가 어때요? 반칸이죠. 이쪽으로 가면은 숫자를 더해 주시면 되고, 기울기가 반대로 넘어가면은 빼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육, 오, 사에서 하나 뺀 삼이 됐죠. 그리고 수구 기울기는 반칸이 생겼으므로 다시 하나를 더해주죠. 그러면 숫자 몇이에요? 사죠. 자, 사라는 두께에다 대고 옆으로 회전 다 주시고 충분히 타격만 해주시면은 또다시 기준점인 투 포인트로 가는 방법이에요. 요게 일목적구 이동과 수구 기울기에 대한 패턴 플러스 마이너스, 바로 시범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 보여드릴게요.
자, 보셨죠? 이렇게 육오사삼일이라는 두께 연습까지 완벽히 할 줄 알게 된다면 제가 추구하는 패턴, 두께, 당점 정리를 하면서 기준을 잡을 수 있고 이제 외울 수 있다는 방법입니다. 자, 이 육오사삼일 두께 정리 안 되신 분들 꼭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